1880년대 미국 텍사스주 오스틴. 당시 사람들은 몰랐습니다. 그들이 미국 최초의 연쇄살인마를 마주하고 있었음을. 이 사건은 1884년부터 1885년까지 오스틴에서 발생했습니다. 피해자는 주로 아프리카계 미국인 여성 하녀들, servant girls 가슨이었고 총 8명 이상이 살해되었으며 이 중 일부는 백인 여성도 포함됐습니다. 공통적으로 밤에 도끼로 공격당하고 시신은 끌려나와 기괴한 방식으로 전시되기도 했습니다. 범인은 보통 피해자의 침실로 침입해 도끼나 날카로운 무기로 무차별 공격했고 때로는 피해자를 집 밖으로 끌고 나와 성폭행 후 잔혹하게 살해했습니다. 시신은 나란히 눕혀지거나 물건으로 덮여 있기도 했습니다. 범행은 조용히 빠르게 반복적으로 이루어졌고 당시 수사력으로는 예측이나 추적이 불가능했습니다. 경찰은 400명 이상의 용의자를 신문했지만 단 한 명도 기소되지 않았습니다. 심지어 희생자 중 일부는 정치인의 아내, 백인 상류층 여성까지 포함되어 사건은 큰 사회적 충격을 줬습니다. 당시는 연쇄살인이라는 개념조차 없던 시기였습니다. 이 사건은 훗날 미국 내 연쇄살인범 개념을 정립하는 데 중요한 사례가 되었습니다. 일부 역사학자들은 이 범인이 나중에 영국 런던으로 건너가 잭 더 리퍼가 되었을 가능성까지 제기합니다. 140년이 지난 지금도 이 끔찍한 사건의 범인은 누구였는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서번트 걸 애니힐레이터는 미국 최초의 연쇄살인범으로 기록되며 오늘날까지도 수수께끼로 남아 있습니다.